어느 따뜻한 봄날 제가 좋아하는 조그만 정원의 연못을 찾으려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 입구고요. 입구에 예쁜 분홍빛 철쭉꽃이 핀 것 같습니다. 아주 자그마한 연못이지만 제가 즐겨 찾는 곳입니다. 연 수련의 잎들이 청초하게 물 위에 떠 있고요. 이 작은 연못에 또 여러 가지 귀여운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 앉아 가만히 생각을 하기도 하고 오늘은 특별히 사진을 찍기 위해 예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연 사진을 찍다 보면 기다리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예쁜 한순간의 사진을 찍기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할 때가 참 많은데 기다리는 시간이 꼭 지루한 것만은 아닙니다. 기다려보면 흥미로운 재밌는 일들이 여기저기 일어나기도 하니까요. 제가 이 경우에도 기다리다가 보면 도롱뇽이 지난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참 드문 경우인데 물뱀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롱뇽과 물뱀이 함께하다 보니 기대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예상하신 것처럼 이렇게 좀 슬픈 장면이긴 하지만 자연에서 매일 일어나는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물뱀이 도롱뇽을 잡아먹는 광경이 있었네요. 이렇게 여유를 즐기며 주변에 일어나는 재미있는 자연상을 관찰하다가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제가 사진 찍으려 왔던 수련이 꽃을 만발하였고 운이 좋게도 아주 흥미롭게 생긴 귀여운 참새가 먹이를 더군다나 입에 물고 바로 옆으로 와주는 운이 좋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재빨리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그 중에 좋은 사진을 하나 남겨 놓았습니다. 이제 이 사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네요. 이렇게 운이 좋게 찍은 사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러한 과정들을 짧은 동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원하던 그림이 완성이 되었네요. 왼쪽에 있는 것이 운 좋게 찍은 재밌는 사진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제가 그린 그림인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능하시면 구독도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고요. 안녕히 계세요.